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교육 개똥 철학 정시 확대에 대해서 음, 이야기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오늘 이제 정시가 확대될 것 같아요. 그죠? 지금 이제 정부에서 완전 밀어붙이고 있어요. 입시의 공정성을 맞추기 위해서 수시보다는 정시 쪽으로 어떠한 이런 어, 인원 선발 비율을 확대시키겠다라고 발표했는데, 정말 정시를 확대하면 대한민국 <laughs> 입시가 공정성이 맞춰질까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시를 확대한다고 해서 대한민국의 입시의 공정성이 맞춰지는 게 아니에요. 자, 입시의 공정성을 맞추기 위해서는 제가 전 시간에 학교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공교육의 정상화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나라 대한민국 입시가 공정성을 가져가기 위해선 두 가지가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공교육이 정상화되면 사교육의 힘이 줄어들겠죠. 그게 첫 번째, 공교육을 정상화시켜라. 이게 제 첫 번째 이야기고요. 두 번째는요, 기업이 이제 우리 대학생들을 선발할 때 학벌이 아닌 능력을 보고 뽑으면 됩니다. 솔직히 기업이 학벌을 보다 보니까 학벌이 중요하게 된 거고, 그 학벌을 맞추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대학교를 좋은 데 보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사교육 시장에 더 많은 이런 투자가 이루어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교육 시장에 어머님들이 돈을 갖다 내는 이유는 첫 번째, 더 좋은 질 좋은 수업을 통해 우리 아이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두 번째, 더 좋은 정보를 얻기 위해, 이런 것들인데, 이런 것들을 충분히 공교육에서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교육의 공정성을 가져가기 위해선 아! 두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 공교육의 정상화. 두 번째, 기업이 학벌이 아닌 능력으로 아이들을 선발하면 됩니다. 가능할까요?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가능하지 않습니다. 특히 두 번째, 기업이 학벌을 안 본다? 저는 완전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대한민국은. 왜? 대한민국 학벌 지연 좋아하거든요, 솔직히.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뭐 정시 확대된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니지만, 아휴, 좀 옆에서 보고 있으면 답답합니다. 그래도 자, 그러면 정시가 확대되잖아요. 그러면 어떤 문제점이 있고 또 어떠한 현상이 일어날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두 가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로 나눠놨는데, 첫 번째는요, 네, 학원이 다시 살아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정시만, 그러니까 아, 내신만으로도 이 정도 학원이 운영되고 있는데, 정시가 만일 부활하게 되고 정시의 확대가 이루어지면 학원은 정시에 맞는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학원을 더욱 네, 활성화시키겠죠. 정시를 학교에서 할 수 있나요? 음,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보세요.
학교 선생님이 무슨 천하무적 마징가도 아니고, 아, 죄송합니다. 잘못 말했어요. 마징가 일본 거잖아. 어, 재수없어. 잘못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로버트 태권브이도 아니고, 첫 번째, 일단 내신 준비하고 또 교과 준비도 하셔야 되고 아이들도 가르치셔야 돼요. 그죠? 두 번째, 비교과를 통한 학생부 종합전형도 또 준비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 수능 정시 준비를 하신다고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세요. 대한민국에 정시를 포커스로 준비하는 학교 있긴 있어요. 대신 그런 학교 그렇게 차, 많지 않습니다. 찾기 진짜 어려워요. 진짜 재수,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정시를 준비하려면 재수 독학학원 가야 됩니다 라고 제가 얘기 드리는데, 대한민국 학교에서 정시 시스템을 갖고 가는 학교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힘든 거거든요. 걷다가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됐을 때 이비에스 체제를 통해서 정시를 준비시킨다? 아! 칠월 달이 되면은 수시 준비한다고 모든 교육 시스템이 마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시를 끝까지 가지도, 그러니까 이비에스 교재를 갖고 정시를 끝까지 준비를 하지도 못해요. 이런 시스템에서 정시를 확대시키면 하, 사교육만 더 좋아지지 않을까요? 브라보. 왜 그러냐면 공교육이 저는 정시까지 준비시키는 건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학원 시장 더 커질 겁니다. 이게 어떻게 공정성이야. 금수저 전형이지. 금수저 전형이 더 커질 겁니다. 왜? 결국은 돈 있는 아이들이 또 좋은 학원 보내겠죠. 걷다가 정시를 확대시키시면 강남 아이들이 또 웃음꽃을 피겠네요. 결국은 강남이 정시로 네, 대학을 잘 보내고 있거든요. 이 얘기는 정시를 확대하면 지방은 완전 독약이 돼버립니다. 정시는요, 이제 서울권 아이들한테 이런 학원 시스템이나 좋은 학원들이 몰려있는 서울 아이들한테 유리하고 특히 강남이 유리해지는 거고요. 지방에서 정시 준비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방은 완전히 독이 돼요. 그러니까 하, 이게 어떻게 공정할까? 이걸 공정한 제도라고 어떻게 누가 얘기해 줬을까요? 대통령님한테. 이게 정시로 확대하면 된다고. 와, 진짜 누구야 도대체? 이건 장관도 아닐 거야. 장관도 모르거든. 교육부 장관이 알겠어요? 누군가 밑에서 전문가들이나 자문하는 사람들이 말해줬겠지. 이런 쓸데없는 거를. 하여튼 그래요. 자, 두 번째로 보셔야 될 거는 이제 전형이 좀 단순화되긴 하는 것 같아요. 정말 단순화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학생부 종합전형과 정시 전형이 양극화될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하실래요? 아니면 정시 전형 준비하실래요? 점점 이쪽으로 더 전형의 비율이 높아질 겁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 볼게요.
지금 이거 이제 이천이십 년 데이터를 가지고 한 겁니다. 이천이십 년 데이터인데, 자, 학생부 종합전형이 사십칠 퍼센트 정도 되고요. 교과 전형이 한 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게 이제 모든 학교가 아니고요. 이 이제 상위권 열다섯 개 대학교, 그러니까 서울 중심에 있는 열다섯 개 대학교로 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 지방에 있는 학교를 포함시켜서 전체를 보게 되면 학-, 교과 전형이 사십 퍼센트까지 늘어나고 학생부 종합 전형이 되게 상대적으로 낮아지는데, 솔직히 우리 학생들이나 우리 학부모님들 대학교 목표로 잡을 때 저희가 또 지방대학교 제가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지방대학교를 목표로 하는 게 아니고 상위권에 있는 학교들, 그래서 열다섯 개 학교를 중심으로 했습니다. 상위 열다섯 개 학교. 아, 그렇다고 또 상위 열다섯 개 학교를 이렇게 나누기도 좀 그렇지만 하여튼 열다섯 개 학교를 했을 때 학생부 종합전형이 사십칠 퍼센트 정도 되고요. 교과 전형이 육 퍼센트, 논술 기타가 한 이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이 논술의 기타가 뭐냐면요, 특기자 전형, 그리고 이런 뭐 사회자 배려, 농어촌 이런 거 다 집어넣었을 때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되고요. 정시가 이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천이십 년을 기점으로 대학교 상위 십오 개 대학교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거 많이 스카이로 하잖아요. 그러면 더 줄어듭니다. 뭐가 줄어드냐면 교과랑 논술 기타가 더 줄어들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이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자, 이제 이렇게 비율이 나와 있는데 이거를 만일 정시를 확대시킨다라고 볼게요. 정시를 확대시켰을 때 정시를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확대한다고 볼게요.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도 늘어날 수 있다라는 생각 저는 하지만 그렇게까지 늘 것 같진 않고요. 정시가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늘잖아요. 그랬을 때 학생부 종합전형을 대학마다 약간 기준치를 다르게 했을 때 사십에서 사십칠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볼게요. 그러면 자, 보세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정시 쪽으로 비율이 넘어가야 될 거예요, 아마. 그런데 대학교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되게 좋아해요. 학생부 종합전형을 좋아하다 보니까 수시 칠십 퍼센트 안에 저놈의 교과 전형과 논술 기타가 있잖아요. 저걸 줄이기 시작할 건데, 그렇기 때문에 여기 물음표 두 개 보이십니까? 제가 왜 물음표로 해왔냐면 결국은 교과 전형과 논술 이 기타 전형에서 정시로 넘어갈 거예요. 학생부 종합전형을 줄이지 않아요. 줄인다 하더라도 미비하게 줄이고요. 나머지 논술이나 교과 전형을 더 대거 줄일 거예요. 그러면서 정시 비율을 높일 거라고요. 상위권 대학교들은. 대신 중위권 대학교 같은 경우는 교과 전형을 줄이던지 논술을 줄이던지 학생부 종합 전형도 좀 줄이긴 줄여야 될 텐데, 특히 요번에 교육부 장관이 그런 얘기했어요. 학생부 종합 전형에 지나치게 비율이 높은 학교는 이야기하겠다. 그러면 솔직히 학생부 종합전형이 지나치게 높은 데가 어디냐면 스카이예요. 스카이 같은 경우는 솔직히 학생부 종합전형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걔네들은 정시로 좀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카이는. 대신 그 밑에 있는 학교들은 학생부 종합전형을 그렇게 크게 줄이지 않고요. 그 나머지 전형, 수시 전형 중에 그 나머지 거에서 아마 정시 쪽으로 이동할 확률이 높아요. 왜? 학종이 그만큼 좋거든요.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입시 체제가 학종과 정시로 양극화 현상이 일어날 거고요. 우리 학생들이 입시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학생부 종합전형과 정시의 비중을 두고 어느 쪽에 우리 아이의 생활기록부나 아니면 학업성적이나 모의고사를 어떻게 준비할 건지를 잘 선택하셔야 되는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는 게 제가 보기에는 고등학교 이 학년은 끝났고요. 고등학교 일 학년 아니면 지금 중학교 학부모님들은 이 부분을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이 안에 특목고가 어떻게 이제 변화가 일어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따져봐야겠죠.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 학생부 종합전형과 정시 양극화로 이제 입시 체제가 형성될 겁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을 줄이고 정시로 이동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대, 내가 만일 대학교 입학사정관이라면 절대 그런 짓 하지 않습니다. 다른 전형에서 줄이면 줄였지 학종의 전형은 크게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아마 사십에서 사십칠 퍼센트 사이로 움직일 거고요. 만일 스카이 같은 경우는 솔직히 학종의 비중이 너무 높거든요. 지금 거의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걔, 그 학교들은 약간 정시적으로 움직여야겠죠. 특히 서울대는 대학, 그러니까 교육부 눈치 엄청 봐야 되니까 대폭 정시를 늘릴 수 있겠지만 고대는 모르겠어요. 고대는 서울대 쫓아갈 수도 있겠지만 연대는 절대 쫓아가지 않을 겁니다. 이해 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학생부 종합전형과 정시의 양극화가 일어날 거고 둘 다 사교육을 충분히 금수저 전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달라지는 건 없어요. 대신 우리 학생들, 우리 학부모님들은 우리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부터 아니면 이제 중학교 학부모님들은 학생부 종합전형과 정시를 어떻게 준비를 할 건지 이 얘기는 우리 솔직히 수시 준비한다고 정시 겁나 무시하는데 이제 정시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학부모님들, 학생 여러분들, 우리 만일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은 기존대로 갈 거예요. 그런데 고등학교 일 학년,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은 이제 조만간 발표 나겠죠. 그리고 우리 이제 예비고 중학교 아, 이제 학부모님들, 학생 여러분들 이제 잘 생각하시면서 계획을 잘 세우셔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올라오셨을 때 정시를 이제는 무시하는 시기가, 그러니까 시대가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전형이 우리 아이한테 더 잘 맞나요? 잘 따져보시고 잘 계획 세우셔서 하나만 잘해도 좋은 대학 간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 부분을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컨설턴트 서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